후시미이나리 신사는 여우 신사라고도 하거든요. 예전에 이쪽에서 여우를 이제 믿었다고 해요. 그쪽에 절을 만들어서 참배를 했다고 합니다. 여기 보시면 여기 앞에 저 커다란 문 보이시죠? 저거를 도리라고 합니다. 후시미이나리 신사에는 이런 도리가 수천 개가 있어요. 드디어 후시미이나리 신사에 도착을 했고요. 여기 바로 앞에 여우 동상이 있어요. 이거 보이시죠? 이거. 이 후시미이나리 신사에는 이 수많은 여우 동상이 있습니다. 이 수천 개의 돌이 보이시나요? 이것들? 이게 바로 후시미이나리 신사의 랜드마크입니다. 제가 후시미이나리 신사를 작년에도 갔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좀 샛길로 빠지니까 이런 대나무 숲이 있어요. 오, 여기 느낌이 굉장히 좋네요. 아라시야마에 있는 치쿠린과는 또 다른 느낌이에요.
저는 지금 사슴공원이라고 불리는 나라공원으로 가고 있습니다. 이 나라공원에는 현재 1200마리의 사슴들이 지금 살고 있다고 해요. 공원이 커서 볼 것도 되게 많거든요. 사슴들 되게 많네요, 지금. 되게 순해서 만져도 가만히 있어요. 과거 나라시에는 사슴을 신의 사신으로 여겼다고 해요. 그게 기원이 돼서 이제 나라공원에 이렇게 많은 사슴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. 얘네가 진정한 상팔자인 것 같아요. 야, 여기 풍경 장난 아닌데요? 저기 정자라고 해야 되나요? 저런 거랑 벚꽃이랑 와, 완전 찰떡궁합이에요.